문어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? 안 돼. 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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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 어떤 게 있을까요, 과연?
와!
오! 오, 있습니다, 놀래미! 한 마리요. 오, 있습니다.
여기도 과연 있나 볼까?
과연 있을까요? 개비 없음. 오! 와! 대박이다! 저 뭐고? 우럭이다, 우럭! 우럭이다, 우럭!
보여줄게.
저 뭐야, 그거? 오? 아니, 쟤는 도대체 어떻게 들어갔길래 안 빠지냐? 오, 빠지네. 우와!
우와!
얼굴 비교해보시죠. 얼굴, 와, 생선이가 크다. 와, 군소는 진짜 많네요. 군소 한 마리에 1,000원으로 팝니다. <laughs> 한 발 장사하시고요. 하나, 둘, 셋. 타이밍 안 맞았군요. 다시 하나, 둘, 셋. 용. 아, 셋. <laughs> 용. 어.
이거 우럭이라고.
아,
예, 예, 아니 도만 아니고 우럭인데 매운탕 하면은 이게 최고로 맛있는 거예요.
개우럭이다.
절대 이파리 이 가위로 날개 뜯고 배 타고 해서 매운탕 해봐요. 둘이 먹다 서의 죽어도 몰라. 좋은 고기만 잡으신 게 진짜.
와, 진짜.
이거 비닐 없지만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오, 벗겨진다.